이사야 11장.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품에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죠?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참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무거운 짐들이 우리 가운데 드리워지기도 하죠. 참 그 짐 때문에 인생이 고달프기도 해요. 그러나 어떻게 알겠어요? 그 짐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지 이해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그 짐이 우리의 또 축복의 은총의 선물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이런 마음을 잘 관리하시고 용기를 내시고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사야 11장 말씀, 참 놀라운 말씀이 이곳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새의 혈통을 통하여 오실 메시아의 탄생, 그리고 여호와의 신이 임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여기에 관련된 예언의 말씀이 오늘 이사야 11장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먼저 보면 이새의 혈통을 통하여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예언이 이사야서 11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1절 말씀이 거기 관련된 말씀입니다. 1절 함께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새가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이새란 다윗의 아버지를 말하는 거죠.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베들레헴의 작은 시골에서 양을 치던 이름 없는 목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자, 메시아라는 싹이 그런 이름 없는 목동의 줄기에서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내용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그런 곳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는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런 화려한 도시에 정말 세상적으로 대단한 사람들이 즐비하게 모여있는 뭐 그런 것들에서 뭔가 새로운 역사를 가져올 만한 영도자가, 구세주가 탄생하리라, 이렇게 고지가 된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납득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야, 베들레헴 거기서도 이름 없는 그런 양을 치는 목자, 자, 그 사람의 줄기에서 무슨 메시아가 나온다는 말인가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잘 보세요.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세상의 기준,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재단해서는 안 돼요. 그렇죠? 언제나 하나님 보시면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예, 믿습니까? 예.
또 어리석은 자를 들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약한 자로 있다고 해서, 내가 어리석은 자로 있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언제나 약한 자들이었어요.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언제나 어리석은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들어 쓰시니까 세상의 강한 자들이 무너지고 그 앞에 세상에 자칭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앞에 고개를 숙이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베드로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얼마나 부족한 사람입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무식한 어부를, 그 시골에 그 무식한 어부를 들어서 그렇게 위대한 일을 행하실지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아마 베드로 자신도 자신이 그렇게 쓰임받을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나 같은 사람이 그저 하루 고기 잡아서 겨우 하루 먹고 살아가는 그런 어부에 불과한데, 그런데 주님께서 내가 이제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Follow me! 나를 따라오라고. 주님을 따라갔더니 말이죠. 베드로의 운명이 바뀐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네? 캐톨릭의 일대 교황이 됐고요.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베드로가 없었다고 한다면 초대교회 역사가 가능했을까? 불가능하죠. 그 무식한 사람을, 그 혈기 많은 사람을, 그 사람을 저렇게 존귀한 자로 들어쓰실지 누가 상상이나 했겠냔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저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이루어진다니까요. 언제나 중심부가 아니고요, 주변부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주변부 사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때로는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소외감을 느끼고 살아가는데, 영적으로 보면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는 주변부에서 일어나고요, 하나님의 심판은 중심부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의 삶이 혹시라도 주변부에 있다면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의 신이 강림하신다라고 하는 놀라운 예언인데, 이 예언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영, 특별히 이사야 11장이 계시하는 여호와의 영이 어떤 영인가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데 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랬어요. 이사야 11장이 계시하는 영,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은 지혜와 총명의 영이다. 모략과 재능의 영이다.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지혜를 넘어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하나님 모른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하나님 모르실까요? 우리의 생각일 뿐이에요. 하나님 이거 모르실 거야. 하나님 어떻게 몰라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다니까요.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의 형편도 알고 있고요. 여러분의 마음도 알고 있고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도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사람의 눈은 가리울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은 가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무서운 이야기고 한편으로 보면 큰 위로가 되는 이야기도 해요. 우리는 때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죠. 에? 너무너무 억울해. 너무너무 억울해. 에? 하나님 모르실 거야, 내 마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억울해하지 마세요. 억울해하지 마세요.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다 아시면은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몰라줘도 하나님 아시면 되지 않나요? 그거 갖고 위로가 안 되나요? 사람이 알아주면 뭐 하겠어요? 하나님이 몰라준다면 그게 가슴 아픈 일이죠. 그러나 감사하게도 사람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니까요. 여러분의 마음을 알고 여러분의 형편을 알고 설사 여러분이 정말 너무너무 억울한 일을 당해서 고통 가운데 자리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의 그 억울함을 다 알고 계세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그분은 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총명으로 헤아리지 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한편 우리가 이런 면에서 보면 참 마음의 위로가 돼요. 그러나 또 한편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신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 뜻 가운데 거하지 않게 된다고 한다면 두려움으로 몰려오는 부분이죠. 하나님 모르시기 때문에 내가 이런 생각을 품고 내가 이런 나쁜 생각을 품고 이런 나쁜 의지를 가지고 아무도 없을 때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동을 하고 아무도 모르겠지? 아무도 몰라요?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소에서 행하는 행동이나 가정에서 행하는 행동이나 어디 사회에서 저작거리에서 행하는 행동이나 하나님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언제나 신실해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을 알아야 되네. 또 하나, 오늘 하나님의 영이 그러기 때문에 메시아에게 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이사야 11장은 3절에서 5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3절로 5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아멘. 자, 여호와의 영, 하나님의 영, 이 지혜의 영이 메시아에게 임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는 거죠. 지금 일어난 건 아니에요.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자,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중요해. 그렇죠? 그래서 이 가시적 세계에 너무 많이 천착하고 집착하며 살아요. 그래서 눈에 보는 거. 그래서 이 시각 디자인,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사람도 보면 겉으로 보이는 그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의 입고 있는 옷, 이런 것들에 우리는 관심이 참 많아요. 또 그런 것들을 성형하고 수술하고 하는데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를 아깝지 않게 씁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별반 관심이 없어요. 정말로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인데, 마음이 오염되어 있다고 한다면 아름다운 마음으로 가꿔야 돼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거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보지 않으니까 그냥 가꿀 생각을 하지 않고 겉으로 보이는 껍데기만 우리가 가꾸고자 노력을 하는데요. 자, 여호와의 영, 지혜의 영이 메시아에게 임하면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뭘 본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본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은 감찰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중심이 정결하길 바랍니다. 마음의 중심이 두 마음을 품지 말고 한 마음으로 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또 여호와의 영이 메시아에게 임하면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귀가 엷다 그러죠. 너무 귀가 엷어. 그래서 사람들이 누군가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서근서근 얘기하면은 들으면 아, 정말 그런가 보다. 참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어요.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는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들의 소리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리고 그 소리를 들으면 자기 생각이 바뀝니다. 야, 저 사람이 정말 그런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편견을 갖게 돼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 판단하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호와의 영이 메시아에게 임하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언제나 사람이 하는 소리들은요, 다 해석된 소리들이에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해석된 소리예요. 진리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여러분 사람의 소리를 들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감정을 가지고 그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그걸 진실이라고 생각하고 다 받아들이다가는 여러분은 왜곡된 길을 걸어가게 될 거예요. 왜곡된 판단을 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리만이 진실한 소리예요. 하나님의 소리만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해요. 할렐루야. 그 소리를 듣는 귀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또 오늘 말씀 보게 되니까 그래서 공의로 가난한 자를 판단하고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다. 가난한 자, 겸손한 자가 악인에 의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찔림을 당하고 억눌림을 당했는데 여호와의 지혜의 영이 메시아에게 임하게 되면 이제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악인이 승하고 의인이 패하고 악한 사람들이 잘 되고 의롭게 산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이런 세상은 사라지게 될 거다. 반드시 악인은 망하게 되고 의인은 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성실로 반드시 하나님께서 악인은 패하시고 의인은 존귀하게 들어 사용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난세를 살아가다 보면은 때때로 수많은 유혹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특별히 악인들의 미혹이 있고 악인들의 위협이 있고 때로는 악인들의 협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포기하고, 그래 이렇게 살 필요가 뭐 있겠어? 나만 이렇게 의롭게 살 바가 이유가 어디 있겠어? 나도 저 사람처럼 저렇게 겉모술수에 능하고 나도 적당히 타협해 가면서 저렇게 살아도 잘 먹고 잘 살잖아. 나도 그냥 그렇게 살아야지. 세대가 악하다고 하는 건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다 그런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그 세대가 악한 거예요. 그러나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잖아요. 난세가 난세인 이유는 난세에 악이 흥하고 그리고 의인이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난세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난세에 악인을 쫓는 자들이 아니고 오늘 주신 예언의 메시지를 붙잡고요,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의인의 길은 형통케 하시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을 움직이는 동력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